안녕하세요, 시큐믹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주제는 스마트 서플리먼트 라이트 기능에 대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예전에는 이벤트가 발생할 경우 알람만 확인이 가능하였고 녹화 영상도 흑백으로 녹화되었습니다. 이 기능은 AI 기반 객체 탐지, 사람 차량과 연동되어 설정된 감지 구역에 객체가 들어오면 화이트 엘이디를 활성화합니다. 이를 통해 정밀한 감시와 이벤트 기록이 가능해집니다. 스마트 서플리먼트 라이트 기능으로 이제는 컬러로 녹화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다양한 사용처가 있을 수 있으나 현장 상황에 맞게 어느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주거지역 및 아파트 단지, 매장, 사무실, 공원, 도로, 주차장, 창고 등 어느 현장에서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. 적용 모델로는 등이 있습니다. 제품마다 기능이 다를 수 있으니 구매 전 문의하여 확인해주세요. 왼쪽 하단의 네모 버튼을 누른 뒤 설정창을 열어주세요. 메뉴창이 나왔다면 카메라 항목을 클릭해주세요. 카메라 항목에서 스마트 서플리먼트 라이트를 클릭해주세요. 스마트 서플리먼트 라이트에서 탐지 타겟, 사람, 자동차를 선택할 수 있으며 AI 이벤트 설정에서 라인 크로싱, 침입 감지 설정까지 하셨다면 준비는 끝입니다. 보이시나요? 카메라가 사람을 인식했을 때 화이트 엘이디가 켜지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장면은 카메라가 야간 아이알에서 객체가 탐지되었을 때 카메라 화이트 엘이디가 켜지면서 사람을 인식하는 영상입니다. 녹화 재생에서 AI 이벤트만 설정하여 확인도 가능합니다. 오늘은 스마트 서플리먼트 라이트 기능에 대해 알아봤는데 점점 더 진화하는 에이아이가 신기하지 않으신가요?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시큐믹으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